자, 지금 지케이싱크 난리 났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최대 구백육십 퍼센트 이상 말도 안 되는 폭등이 한번 나오고 있어요. 바닥권에서 이제 매집하셨던 홀더분들은 정말 대박이 났을 거고, 지금 이러한 구간을 놓쳐서 아쉬워하는 홀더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텐데, 우선적으로 오전 아홉 시부터 해가지고 어마무시한 폭등이 한번 나왔어요. 지금 이런 식으로 폭등이 나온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업비트 공지사항 들어가 보시면 갑작스럽게 이 지케이싱크 입출금 일시 중단 안내 멘트가 나왔습니다. 중단 기간이 더욱더 웃겨요. 이 공지사항 등록 시점부터 갑작스럽게 입출금이 중단이 되기 시작했어요. 여기서부터 이제 가두리 양식이 시작이 된 거거든요. 이 공지사항에서 이제 입출금을 검색을 했을 때 보통 입출금이 일시 중단이 나온다면 미리 얘기가 나옵니다. 세이코인 같은 경우에도 이월 삼일 오후 여섯 시부터 잠깐 입출금 일시 중단 안내가 나오는데, 날짜 보시면 일월 이십구일부터 미리미리 알려주죠. 그런데 이 지케이싱크 같은 경우에는 갑작스럽게 그냥 공지사항 내놓고 입출금 막아버린 겁니다. 그래서 이제 코인마켓캡에서 지케이싱크를 검색을 했을 때 현재 많은 거래소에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 전세계 일 위 거래소인 바이낸스 같은 경우도 현재 사십 원대 유지하고 있죠. 업비트만 여러분들 이백팔십이 원까지 이번에 구백육십 퍼센트 폭등이 나온 거예요. 말씀드렸죠. 가두리 양식이라고. 국내 거래소도 보시면 이 빗썸 같은 경우에도 사십일 원대입니다. 폭등이 나오지 않았어요. 왜냐? 입출금을 막지 않았기 때문에. 어차피 입출금 끝나기 전에 여러분들 미리 이거 가격 다 뺄 겁니다. 이거 알고 세력과 고래들이 바닥권에서 매집했던 거 차익 실현 매물 쏟아내면서 이번에 윗꼬리 엄청 길게 남겨놓을 거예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공유방에서 이월 일일자를 가지고 지케이싱크는 매수가 삼십일 점 오 원에, 그러니까 공두 시쯤에 말씀드린 거예요. 새벽에 말씀을 드렸었고, 급등이 나온다면 삼십오 원 아래까지는 매집 잡으셔도 된다라고 말씀드렸고, 손절 라인 말씀드렸죠. 매도가 아직 잡아드리지 않았습니다. 왜냐? 얼만큼 폭등이 나올지 저도 예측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매도 라인 지금 실시간으로 말씀드릴 건데, 여러분들 지케이싱크 제가 매수가 삼십일 점 오 원 말씀드렸잖아요. 결국 오늘 고가 어디까지 찍었다? 삼백오십 원. 어마무시한 폭등 나왔습니다. 제가 새벽에 갑작스럽게 타점을 잡아드린 이유, 현재 제가 입수한 정보에 의하면 가두리 양식이라고도 하죠. 이 입출금을 막아놓고 의도적으로 가격을 펌핑시킬 확률이 굉장히 높아졌다라는 거예요. 이런 구간을 알고 있는 세력과 고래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 지케이싱크가 구백오십 퍼센트 이상 폭등이 나올 수 있었던 거고, 저도 마찬가지로 이 소식을 알자마자 새벽에 갑작스럽게 우리 구독자분들께 말씀드린 거죠. 오늘 같은 경우는 말을 좀 아끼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렇게 지케이싱크 여러분들 폭등 구간 놓치셨다라고 해도 전혀 아쉬워하실 필요 없어요. 그리고 지금 지케이싱크는 절대 매수 진입해서는 안 됩니다. 입출금이 끝나는 즉시 이 모든 상승분을 반납을 하게 되어 있어요. 업비트 외에 다른 거래소는 전부 사십 원 구간에 맞춰져 있기 때문에 이 자리까지는 가격 떨어질 겁니다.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 이렇게 지케이싱크처럼 가두리 양식으로 펌핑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이 이 추후에도 계속적으로 나올 것이다. 업비트뿐만 아니라 빗썸, 그리고 다른 해외 거래소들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하락하는, 이렇게 급락하는 패닉세 자리에서 이러한 종목들 한 개만 잘 골라 가셔도 사실 물려있는 손실 금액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메꾸고도 남을 이러한 구간이거든요. 제가 입수한 정보들 자체가 이렇게 공개적으로 말씀드릴 수 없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정보들이 있다라는 것만 유튜브에서 좀 말씀을 드리고, 조금 더 상세한 정보들과 이런 정보들을 바탕으로 나올 수 있는 대응 전략 타점들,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공유방에서 어떠한 조건 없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이나 혼자 매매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홀더분들, 알트코인으로 정말 많은 손해를 보셨다 하시는 홀더분들, 아래 보이시는 제 직통 번호로 이렇게 지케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어떠한 조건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순차적으로 입장 링크 발송해 드릴 거고요. 물론 이런 빅 이벤트뿐만 아니라 단기적으로 급등 나올 수 있는 종목들 마찬가지로 이십사 시간 대응 전략 타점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현재 혼자 매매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홀더분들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언제든지 공유방 입장하시면 되고요. 정말 어떠한 조건 없이 공유를 해드리는 만큼 여러분들 참여하실 때 입장료라 생각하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또한 이제 제 영상 설명란 더보기 눌러보신 다음에 이렇게 밑으로 내려보시면은 간편 문자 링크가 있고 무료 정보방 입장 링크가 있어요. 이 간편 문자 링크 같은 경우에는 우리 홀더분들이 번거롭게 번호 입력하실 필요 없이 바로 문자창으로 이동을 하고 참여하실 수 있는 간편 문자 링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밑에 보이시는 이 무료 정보방 입장 같은 경우에는 설문지 링크입니다. 링크 터치해 보시면은 이렇게 모든 분들이 공유방에 참여하실 수 있는 설문지 하나가 나오는데, 어떠한 금전 요구 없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우리 홀더분들 참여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놓고 공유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참여하실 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현재 시청하신 종목 적어주시면서 만약에 물려 계셨다 그러면 평단가까지 좀 적어주셔도 돼요. 대응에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물려 계신 분들은 이제 평단가까지 좀 적어주시면 되고, 뭐 선택하는 건 이제 중복이 가능합니다. 현재 뭐 공유방이 아니라 문자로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뭐 문자칸에 좀 체크를 하셔도 되고요. 공유방까지 같이 입장하겠다 그러면 이제 중복으로 체크를 하셔도 돼요. 다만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 연락받으실 연락처 정확하게 기입을 해주셔야 되는데, 잘못된 번호 입력 시 뭐 입장 링크뿐만 아니라 매수매도 타점들 받아보실 수 없기 때문에 이 점 꼭 유의하시고 올바른 번호 입력 후에 밑에 보이시는 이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셔야지 참여가 완료가 되고요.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돈을 버는 사람들은 한정적입니다. 하락이 나오는 곳에서는 헤지에 베팅하셔야 돼요. 헤지가 뭐예요? 하락에 베팅하는 겁니다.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저뿐만 아니라 현재 돈을 많이 갖고 있는 고래들, 하이퍼리쿼드나 오더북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보시면 어때요? 이더리움 숏입니다. 포지션들이 대부분 이더리움 숏이에요. 가격 하락에 베팅을 하고 있는 고래들의 지갑 주소입니다. 현재 계속해서 수익을 실현 중이죠. 그럼 반대로 롱 포지션 한번 볼게요. 이더리움 가격 상승에 베팅을 했던 고래들은 어때요? 어마무시한 손실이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러한 하락 구간에서는 헤지를 이용해서 돈을 쉽게 벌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공유방에서 어떠한 조건 없이 하루에도 몇십 번씩 대응 전략들부터 타점들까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 이러한 하락 구간이 오히려 돈을 더 벌기 쉬운 구간이 됩니다. 보시다시피 원래는 손실도 있지만 계속해서 수익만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되는지, 어떻게 대응 전략을 세우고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어떠한 조건 없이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공유방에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혼자 매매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홀더분들이나 도움이 필요하신 홀더분들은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언제든지 공유방 입장하시면 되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는 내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